202-11831 박유진.
202011873 김효중입니다.
기본간호 실습 2 핵심 간호술
평가 중 레벨 1의 수행 항목을 절차대로 수행하는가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수술을 위해 병원을 가던 중 버스 정류장에서 50대 정도로 보이는 남자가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져 있다. 주변 사람들은 매우 당황한 상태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 쓰러질 당시 경추 손상은 없었으며 기도 폐쇄는 없었다고 간주한다. 이 상황에서 적절한 간호 활동을 수행하시오.
자, 이제 시작하면 돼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거기 파란 옷 입으신 분은 119 신고해 주시고요. 거기 초록색 옷 입으신 분은 자동 심장 제세동기 가져다 부탁드립니다. 경동맥 촉지하여 맥박인지 확인하고 호흡인지 확인하고
맥박과 호흡을 확인한다.
호흡이 없고 심폐소생술 실시해야 합니다. 가슴 압박 실시하는데 가슴 압박 위치는 흉골 하부 2분의 1 지점을 확인하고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실시한다. 하나, 둘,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Head tilt chin lift 자세로 인공호흡을 실시한다. 자동 제세동기가 왔으면 바로 실시한다. 전원 버튼 먼저 켜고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옆에 꽂으세요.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분석 진행 중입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접촉 금지.
모두 물러나세요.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제세동 해야 합니다.
환자에게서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그래서 실시하겠습니다.
주황색 충격 버튼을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이후 심폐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30대 2 비율로 5사이클 진행하고 119가 오면
필요한 경우 CPR 시작하세요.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고
당시 상황을 인계한다.
필요하다면 호흡과 맥박 확인 후
저희 지금 쓰러진 환자 발견하고 5분 내로 이제 맥박과 호흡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이 필요하다고 확인되어서 5사이클 진행했고 가슴 자동 제세동기도 실시하였습니다.
쓰러진 환자분을 발견해서
그리고 119에 인계 후 손과 물과 비누로 손 위생을 실시한다.
손과 압박과 인공호흡 5회 진행하였습니다.